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주제죠. 여자가 정말 좋아하는 남자에게만 주는 특별한 선물 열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혹시 당신도 이런 선물을 받았다면 그녀의 마음을 한 번쯤 의심해봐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 정성 가득한 손편지. 요즘은 손편지 쓰는 사람이 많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직접 손으로 쓴 편지를 준다면 이건 정말 그녀가 마음을 담은 거예요. 손편지에는 직접 말하기 힘든 솔직한 감정들이 담길 수 있으니까요. 이것만큼 진심을 담은 선물도 드물죠. 이. 의미 있는 소소한 소품. 여자가 남자에게 작은 액세서리나 키링 같은 소소한 소품을 선물할 때는 그 물건이 가진 의미가 중요해요. 예를 들어 그녀가 이걸 보면 나를 생각해줘 라고 말하며 준다면 그녀는 당신이 그 물건을 볼 때마다 자신을 떠올리길 바라는 거예요. 삼. 직접 만든 음식. 요리를 잘하든 못하든 여자가 직접 만든 음식을 선물했다면 그녀가 당신에게 정말 특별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특히 남자친구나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시간을 들여 정성을 다한 요리를 해주곤 하죠. 맛보다 중요한 건 그녀의 마음입니다. 사. 취향 저격 선물. 남자의 취향을 정말 잘 알고 그에 맞춘 선물을 준다면 이건 그녀가 당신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 티켓이나 취미와 관련된 물건이라면 더욱 그렇죠. 당신을 기쁘게 하려고 신경을 많이 썼다는 의미랍니다. 오. 향수. 향수는 개인적인 취향이 강하게 작용하는 선물이죠. 만약 그녀가 당신에게 향수를 선물했다면 그녀가 당신의 향기까지 신경 쓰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게다가 이건 그녀가 당신을 더 가까이 느끼고 싶다는 감정이 반영된 것일지도 몰라요. 육. 특별한 날이 아닌데 주는 선물. 특별한 날이 아닌 상황에 주는 선물 장면. 생일이나 기념일 같은 특별한 날이 아닌데도 갑자기 선물을 받았다면 이것은 그녀가 그저 당신에게 무언가를 주고 싶어서 또는 당신을 생각해서 준비한 선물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선물은 정말 마음을 담은 거라 더 특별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칠. 둘만의 추억을 담은 선물. 여자가 둘만의 특별한 추억이 담긴 사진, 편지, 혹은 맞춤 제작된 아이템을 선물한다면 그건 그녀가 당신과의 순간을 소중히 여긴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커플 사진을 앨범으로 만들거나 맞춤 팔찌 같은 걸 주는 건 진심을 표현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팔. 직접 만든 디아이와이 선물. 직접 만든 선물은 시간을 들여 정성스럽게 준비한 것이기 때문에 더욱 가치가 있죠.
그림을 그리거나 작은 소품을 손수 제작해서 준다면 그녀는 당신에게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구. 패션 아이템. 여자가 남자에게 옷이나 액세서리를 선물하는 건 그녀가 당신의 스타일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이 선물을 통해 이렇게 입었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죠. 그녀가 당신을 더욱 멋있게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십. 그동안 말해왔던 무언가. 여자가 당신이 말로만 해왔던 소소한 바람이나 필요했던 물건을 기억해서 선물한다면 그건 그녀가 당신의 말을 정말 귀 기울여 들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저번에 이거 필요하다고 했었지? 하면서 건네는 선물은 그만큼 그녀가 당신에게 관심이 크다는 증거죠. 오늘 소개해드린 열 가지 선물 여러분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이런 선물을 받았다면 그 여자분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랑은 사소한 배려와 정성이 쌓여 이루어지니까요. 앞으로도 이런 마음을 더 알아볼 수 있는 좋은 팁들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